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어제 이야기 드린 것처럼 오늘 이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이 제출했던 학습 과제에서 틀렸던 문제 중심으로 조금 내용을 보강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사상가의 입장에서 문제 상황 속 A에게 해줄 수 있는 조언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묻고 있는데요. 어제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 제시되고 있는 이 글에서는 우리가 누구의 사상인지 어떤 윤리적 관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단서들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먼저 분석이 되어야 되겠죠. 자, 옛날에 참된 사람은 모자란다고 억지 부리지 않았고요. 이루어도 우쭐거리지 않고 무엇을 하려고 깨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무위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진인이라는 이 단어도 지금 등장을 하면서 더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뭐가 되는 거죠? 예, 도가가 되는 겁니다. 도가. 이를 일러 마음으로 도를 해치는 일이 없고 사람의 일로 하늘이 하는 일에 간섭하려 하지 않음이라 한다. 이런 일을 바로 참된 사람이라고 한다. 예, 어, 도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상적인 인간상이 진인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도가의 관점에서 문제 상황에 해당하는 사람을 이제 조언을 한다라는 건데, A라는 사람이 부동산 투기를 해서 돈을 많이 벌었고요. 그리고 많은 부를 축적한 것이 자랑스러워서 막 사람들에게 의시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도가의 관점에서 요 선지를 찾으면 되는 겁니다. 자, 일 번 인을 회복하기 위해서 사욕을 버려야 한다. 어디죠? 예, 유가죠. 그 다음에 재화를 공정하게 나누고 사회정의를 실현한다. 도가의 관점에서는 이 부분 맞습니까? 틀립니까? 아니죠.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 우리 이상적 사회라고 할 수 있는 대동사회를 언급한 유가의 관점이 더 가깝다. 그리고 부나 명예를 추구하기보다는 도에 따라서 살아야 된다. 예. 도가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도에 따르는 삶을 강조하기 때문에 삼 번이 맞는 겁니다. 사 번 한번 볼까요? 사 번. 외부 조건에 구애되지 않고 시비선악을 분별해야 한다. 어, 요 부분은요, 이게 도가와 유가가 이게 섞여져 있는 상태입니다. 외부 조건에 구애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도가에서 얘기했던 소요유의 경지에 해당합니다. 소요유의 경지. 하지만 시비선악을 분별, 이거는 아니죠. 시비선악을 분별 얘기했던 것은 오히려 이제 유구, 유교의 관점이니까 두 개가 섞여 있는 그런 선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친구들이 틀렸다라고 한다면, 이 문제를 만약 틀렸다고 한다면 삼 번하고 이 오 번, 요 두 개를 놓고 많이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이 오 번은 그냥 쭉 읽어봤을 때 가장 좋은 말인 것 같거든. 자연적 욕망을 모두 제거해 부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한다.
그런데 우리는 윤리적 관점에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기 때문에 제시되어 있는 관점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삼 번이 답이 맞는 거고요. 오 번은 이게 좀 말에 문제가 있어요. 어, 윤리학자들이 많이 있지만요, 어떠한 윤리학자들도요, 자연적 욕망, 욕망을 모두 제거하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반론적으로 쉽게 얘기할 수 있는 말뿐이지, 이게 윤리학자들은 이런 관점을 안 취합니다. 인간은 아시다시피 이성적 존재이면서도 동물적인 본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잖아요. 이 동물적인 본성을 어떻게 컨트롤하고 케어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더 나은 사람, 유덕한 사람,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건데, 이들이 얘기를 할 때 제거하라고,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오 번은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틀린 친구들은 상당히 좀 아깝게 틀렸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다음 문제 볼게요. 자, 갑의 입장에 비해서 을의 입장이 갖는 상대적 특징을 그림 기역 니은 중에서 고른 것인데, 요 어제 얘기드렸죠. 어, 문제를 푸시다 보게 되면요, 그 한 이 그림이 등장하는 문제가 다섯 문제 정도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요 그림도 정형화된 그 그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 그림이 나와 있는 문제는 항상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가 훈련이 돼 있어야 돼요. 연습이 돼 있어야 됩니다. 이제 그런 관점에서 요 문제 한번 봅시다. 자, 갑과 을 두 개의 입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갑과 을. 갑은 어디죠? 을이, 을이, 을이 어딘지 살펴봅시다. 자, 어, 측은해하는 마음을 갖는데 이 측은한 마음이 부모하고 친구를 맺으려고 해서도 아니고 뭐 칭찬을 듣기 위해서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이런 측은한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고요. 부끄러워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없으면요, 역시 사람이 아니고요. 사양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고 시비를 가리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라, 예, 맹자죠. 그래서 이거는 유교의 관점입니다. 유교. 음, 이거는 뭐 이제 부수적인 얘기인데요. 저는 요거 상당히 좀 좋게 생각합니다. 부끄러워하는 거. 사람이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만나게 되는 사람들 보게 되면요, 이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사람만이 오로지 부끄러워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요 저 표현을 상당히 좀 좋아를 한다라는 거 그냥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을. 위대한 도는 이름이 없으며 위대한 변론은 말이 없다. 위대한 이는 편애하지 않고 위대한 겸손은 밖으로 드러나지 않으며 위대한 용기는 사람을 해치지 않는다. 도가 훤히 들여다보이면 도가 아니고 말도 변론만을 위한 것이면 부족하다. 알지 못함을 알고 멈출 줄 아는 사람이 완전한 사람이다.
어떤 이 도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도의 특성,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여기 뭐 인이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이 인의 맥락을 고려하셔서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난번에 얘기했죠. 단순한 개념만 알고 이 선집, 제시문을 분석하다 보면 실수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이런 경우라는 겁니다. 단어가 사용이 되었지만 이 단어이, 단어가 사용된 그 맥락을 고려하게 되면요, 이게 포인트가 아니라 도가 포인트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뭡니까? 도가입니다. 자, 요 그림이 나오는, 요 그림이 나오는 문제를 풀 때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건요, 일단 갑이 주인공인지 을이 주인, 주인공인지를 빨리 찾으셔야 됩니다. 자, 갑의 입장에 비해서 을의 입장이 갖는 상대적 특징. 갑이 주인공입니까? 을이 주인공입니까? 을이 주인공이죠. 이 주인공을 찾, 찾으면 된다는 거예요. 뭐 더 시간을 아끼겠다라고 하면요, 안 읽어보고 주인공이 뭔지를 딱 본 뒤, 아, 을이 주인공이구나. 그럼 이 을이 뭔지만 찾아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도 됩니다. 그래도 돼요. 그런 다음에 그림 무시하시고요. 엑스와이제트에서 얘기하고 있는 정도 찾아 들어가면 됩니다. 무엇의 입장에서? 주인공의 입장에서. 도가 입장입니다. 자, X. 영토가 작고 인위적 문명의 발달이 없는 무위의 사회를 강조하는 정도. 도가 입장 맞죠? Y. 인의예지의 덕목을 사회적 규범으로 강조하는 정도. 유교죠. 존비와 친소의 구별을 전제로 한 사랑을 강조하는 정도 역시 유교죠. 자, 그러면은 높고 낮고 낮음에 해당하는 부분을 찾으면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찾아 들어가게 되면은 답은 뭐가 된다? 미음이 된다는 겁니다. 정형화된 틀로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 패턴, 어떻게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는지 그 패턴을, 방법을 여러분들이 숙달하고 훈련해 놓게 된다고 하면은 문제 풀 때 시간을 상당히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게 익숙지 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요, 시간을 무한정 소비를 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가나는 동양, 동양사상이다. 물음에 답하십시오. 자, 가. 마음의 이치는 매우 방대하여, 방대하여 본떠서 잡기 힘들며 매우 넓어서 끝을 보기 어려우니 진실로 경으로 일가하지 않는다면 어찌 성을 보존하여 체를 확립할 수 있겠는가? 경을 강조하고 성의 보존을 통해서 체를 확립해야 된다는 얘기. 그 다음에 뒤에 보시게 되면은, 어, 존양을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성찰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교죠. 나, 감각적인 욕망에 빠져있는 사람은 저급하며 속되고 고귀하지 않고 이로움을 얻지 못하는 사람이고, 결과 없는 고행을 일삼는 사람은 고통스럽고 고귀하지 않고 이로움을 얻지 못하는 사람이다. 열애는 이 두 가지 극단을 버리고 안목을 주고 지혜를 주며 고유함과 최상의 지혜와 깨달음과 열반으로 그 다음에 중도를 완전히 깨달았다 라고 얘기하면서 불교의 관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나 사상의 입장에서 다음을 주장한 사람에게 제기할 수 있는 비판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어, 예, 또 읽어야 되네요. 옛날 사람들은 터럭 한 올을 뽑아 세상을 이롭게 할 수 있다 해도 하지 않았다. 하지 않았대요. 사람마다 자기의 한 올 트럭을 뽑으려 하지 않고 사람마다 모두 세상을 이롭게 하려 하지 않으면 세상은 뭐한다? 오히려 평화롭다. 평화롭다. 오히려 평화롭다. 우위를 강조하고 있는 도가입니다. 야, 한 문제에 지금 유교도 나오고 불교도 나오고 도가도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분석을 해서 풀어내요. 상당히 복잡합니다. 이것도 하나의 팁을 드릴게요. 팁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 문제는 좀 요 문제죠. 요 문제. 요게 문제죠. 나사상, 불교였습니다. 나사상, 불교. 제기할 수 있는 비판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라. 나사상 입장에서 다음을 주장합니다. 이 다음은 뭐죠? 도가입니다. 도가. 도가. 자, 그러면 A, A의 관점에서 B를 갖다가 비판한 것을 고르라고 하는데, 자, 보기 마지막 부분 봅시다. 간과하고 있다, 간과하고 있다, 간과하고 있다, 간과하고 있다. 표현이 어떻습니까? 긍정입니까? 부정입니까? 긍정적으로 나오지 않고 있죠. 부정적으로 얘기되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 서로 비교해가면서, 서로 비교하면서 어떤 입장에서 얘기를 하라고 할 때 그 주가 되는, 주가 되는 A, A의 입장에서 요 부정의 의미로 이야기를 끝낼 때는요, 요 앞부분을, 앞부분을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오로지 요 관점에서 맞는 것만 찾으면 됩니다. 자, 지금 현재 불교의 내용 관점에서 맞는 걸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자기 자신의 이익에만 집착하지, 집착하는 마음을 버려야 된다. 자기 자신의 이익에만 집착하는 마음을 당연히 버려야 되겠죠. 불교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상호 의존적인 관계, 원인과 조건, 우리는 하나 다 엮여져 있다. 어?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맞는 거고요. 타인에 대한 배려의 정신을 실천해야 불성이 형성됨을, 아니죠. 불성이 형성이 되는 게 아닙니다. 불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시는 바와 같이 이미 내 안에 있는 겁니다. 저 안에도 있고 여러분 안에도 있는. 그래서 이 표현은 틀렸습니다. 자신과 같이 남도 소중하게 존중하여 자비를 실천해야 된다. 예, 맞죠. 자비를 강조한 불교 입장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맞고 요거 맞고 요거는 틀렸고요. 동물과 달리 모든 인간은 인연에 의해 생겨나는 존엄한 존재이다.
인간만을 이렇게 특별히 이야기를 하진 않죠. 오히려 어, 윤회 사상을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은, 윤회 사상을 생각한다고 한다면 모든 존재입니다. 모든 존재. 모든 존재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 해당하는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얘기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사상을 얘기를 하는데, 두 개의 사상을 비교를 하는데, 이렇게 비교할 때 끝에 이 이야기들이 부정의 관점에서 언급이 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뭘 더 강조해라? 예, 주를 강조한 입장에서 찾으면 됩니다. 아예 도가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뭐 문제를 풀다 보면 계속 접할 거니까 어, 지금 이해 안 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넘어가십시오. 자, 그림의 강령자 입장으로 적절한 건데 누군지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봅시다. 어, 행위의 준칙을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예를 들어서 내가 곤경에 처한 어떤 사람을 도와줄 것인지를 생각할 때 내가 하려는 행위의 밑바탕에 있는 준칙은 다음과 같은 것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곤경에 처한 어떤 사람을 보면 나는 그를 도와줘야 한다는 준칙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준칙이 뭐야 된다? 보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 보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를 고려해야 된다. 만약 이러한 준칙이 보편화될 수 없다면은 그 준칙을 받아들여야 된다, 받아들이지 말아야 된다, 받아들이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칸트죠. 자, 칸트의 관점을 찾는 겁니다. 보편적 도덕 원리를 기준으로 행위의 도덕성을 판단해야 된다. 어이구야, 맞네요. 바로 나왔죠. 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볼게요. 습관화된 품성적인 덕을 발휘함으로써 공동체 발전에 기여해야 된다. 이 부분은 어제 배웠던 덕윤리에 해당하는 거고요. 사회 전체의 이익을 증대시키는 행위만을 도덕적으로 평가해야 된다. 사회 전체의 이익을 강조했던 건 공리주의였죠. 보편적 도덕 원리의 기반을 쾌락을 구하는 경향성에 찾아야 된다. 역시 공리주의죠. 오 번 개인의 자율성이 아닌 사회의 합의를 통해서 도덕법칙을 확립해야 된다. 사회의 합의를 강조한 사람들은 어, 우리가 유튜브 강의 보강할 때 언급했던 이상적인 담론 상태를 언급한 하버마스의 입장에 가깝습니다. 가깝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답은 일 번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갑이 을에게 제기할 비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오, 이거 앞서 설명했던 그 패턴인데 한번 다시 봅시다. 자, 갑이 나옵니다. 을이 나옵니다. 자, 갑 누군지 을 누군지 우리가 봐야 되겠죠.
우리는 최선의 결과를 가져다 줄 규칙을 찾아야 되는데 공리의 원리 나왔습니다. 공리주의죠. 근데 개별 행위가 아닌 대안이 되는 규칙들에 적용해서 최대의 기대 효용을 갖는 규칙을 산출해야 된다는 규칙 공리주의입니다. 을, 우리는 무조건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뭐 해야 된다? 훌륭한 사람으로서의 덕을 지녀야 된다고 합니다. 훌륭한 사람으로서의 덕. 유덕한 사람. 덕은 습득된, 습득된, 형성된, 형성된 자질로서 그것을 소유하고 실행하면 우리는 내재된 선들을 성취할 수 있고 그것이 없으면 우리가 그런 선을 성취하는 것이 제지된다라고 얘기하면서 어, 덕윤리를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자, 갑이 을에게 제기할 비판. 갑이 A고요. B가 덕윤리가 됩니다. 끝부분이 간과하고 있다, 간과하고 있다, 간과하고 있다, 간과하고 있다, 간과하고 있다. 자, 그러면 요 앞부분을 무엇의 관점에서 보라고요? 무엇의 관점에서 보라고요? 음, 다른 사인펜이 없네요. 예, 공리주의의 관점만 찾으면 됩니다. 바른 성품 갖추기 위한 습관화가 필요하다. 공리주의입니까? 아니죠. 덕이죠. 공동체의 전통이 개인에 미치는 영향력. 덕이죠. 인간의 감정에 따라야 도덕적 가치를 지닌다는 것. 인간의 감정이 아니죠. 뭐였습니까? 효율성입니다. 효율성, 쾌락, 행복. 자, 공리의 원리가 도덕적인 판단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 예, 사 번이라는 겁니다. 도덕적 행위가 구체적인 맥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역시 이것도 덕이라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사 번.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은 나중에 이 풀어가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해 안 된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풀어나갈 거니까 그때그때 우리가 조금 생각하면서 연습을 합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